안녕하세요. 빌딩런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나왔습니다. 강동구청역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강동구청역 상권은 강동구청과 소방서, 보건소와 수도사업소, 경찰서까지 모여있는 공공청사 상권이며 그에 맞게 주변으로 오피스가 밀집되어 있어 직장인 수요가 많습니다. 대지면적 약 백삼십일 평, 연면적 약 사백삼십삼 평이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 규모 건물입니다. 대로변에서 진출입이 편한 위치에 있으며 넓은 유리창 샤시로 깔끔한 외관의 모습입니다. 건물 전면으로 육 대 자주식 주차 가능하며 지하층으로도 자주식 육 대 추가로 가능하여 주차 총 십이 대로 어떠한 용도로도 적합합니다. 매매가는 육십이억입니다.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육 층은 총 네 개 호로 모두 사무실입니다. 오 층은 총 세 개 호로 모두 사무실입니다. 사 층은 세 개 호로 모두 사무실입니다. 삼 층은 세 개 호로 모두 사무실입니다. 이 층은 두 개 호로 모두 사무실입니다. 일 층은 카페와 폰액세서리 온라인 판매점입니다.
지하층은 자주식 주차장입니다. 지상과 지하 모두 주차 공간이 넉넉하여 주차로 인한 편의성이 우수한 건물입니다. 현재 만실로 안정적인 수익용 빌딩입니다. 매물 정보는 설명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상담 문의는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